이 까망이. 마리? 다 먹었어. 오, 에이. 마리야.
이렇게 봐라.
<laughs>
기다리고 있다.
브라운. 까미. 멍.
왜?
<laughs> 멍. 대빵. 야, 까망. 뭐 먹냐?
뭘 더 찾아 먹나 봐. 먹고들이지.
진짜 먹보들다.
까미는 또 혼자 또 다듬고 있고.
까미. <laughs> 멍이. 아이.
어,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기분이. 기분 좋아.
보자. 유민아. 유민?
설구화를 찍어봐.
안녕?
설구화, 이게 설구화거든.
절구하라며.
설구화다, 내 삶다. 여기서부터 저까지, 아, 미스김 라일락.
아, 어? 진짜 언제 폈지, 이렇게? 어, 생각해보니 이렇게 핀지 몰랐다.
미스김 라일락.
엄마 지금 하늘이 되게 예쁘다, 색깔이.
아,
보라색이야. 미스김 라일락?
작약도 이제 뭐, 곧 색깔이 나오는 어.
이거가?
이쪽에 작약이 빨간 게 핀다. 오래 심어놨는데 핀다.
향이 좋다. 뭔지 모르겠는데. 오.
미스김 라일락. 이거 다 있어. 마당이 그냥 기차끼리. 이거는.
<laughs> 유민아.
야, 너 거기서 왜 파니?
유민, 민, 민.
그래, 저도 짠 데도 오줌 봐.
누가?
저리 가자. 대빵이. 대빵이 오줌 누는 거다. 짠데.
브라운아 뭐해? 어이구. 거긴 이 자리야? 브라운 자리.
야, 너 뭐해, 도대체?
몽아. <laughs> 몽아.
야, 싼 데도 오줌을 싸면 어떡하니? 아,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묻고 있네.
들어가. 음, 들어가.
가자. 까망과 마리. 까망과 마리. 자, 몽이가 엔딩 요정해. 엔딩 요정.